이어서 오늘 캔들 차트의 이해 첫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예, 첫 번째로 캔들 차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차트 이야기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차트, 차트란 뭘까요? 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몇 가지 차트들의 사례를 한번 봅시다. 첫 번째로 병원에 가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의사 선생님들이 예, 간호사 선생님한테 차트 좀 갖다 주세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들으신 적 있죠. 예. 차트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치료받았던 모든 이력을 예, 담아놓은 어떤 서류, 그런 것들을 보고 차트라고 부르죠. 예, 거기다가 이번에 병원에 가셨을 때 어떤 치료를 받았다 이런 것들을 새로 기입해서 예, 보관을 하게 되는 그런 걸 보고 차트라고 부릅니다. 또 두 번째로, 예, 이거 좀 저도 좀 오래된 사람이라 예, 음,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 좀 나이가 좀 있으신 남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아마. 군대에서 차트라고 하면 이렇게 글자나 그림을 써서 예, 누군가에게 설명을 해야 될 때, 특히 상사한테 설명을 해야 될 때 쓰는 겁니다. 예전에 회사에서 썼었어요 사실. 근데 뭐 저희는 군대에서 많이 썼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따로 차트병이라는 그런 역할도 존재가 했, 존재를 했었던 걸 아시고 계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예, 군대에서도 차트를 그려서 씁니다. 세 번째로는 뭘, 뭐라고 많이 쓰냐면 여러분들이 엑셀에서 그래프를 그리신 다음에 그걸 차트라고 부르죠. 엑셀 용어로 차트라고 부릅니다. 예, 그래서 차트란 말이 좀 더 익숙해지실 거라고 생각되는데 대부분의 경우 영어로 그래프 대신에 사용하는 말이 바로 이 차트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예, 그럼 차트는 원래 무슨 뜻이었을까요? 국어사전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봅시다. 첫 번째로 국어사전에서 뜻은 뭐냐면 각종 자료를 알기 쉽게 정리한 일람표. 차트를 그림이라기보다는 어떤 리스트에 가까운 형태로 설명을 하고 있네요. 그쵸? 예, 그게 원래 차트예요. 예, 병원에 쓰는 차트하고 똑같은 뜻이죠. 혹은 뭐, 그죠? 설명을 하기 위해서. 예전에는, 지금은 프레젠테이션을 다 파워포인트 띄워놓고 하거나 아니면 다른 수단 쓰시죠. 그런데 예전에는 뭐 썼었어요? <clears throat> 손으로 쓴 다음에 오에이치피라는 걸로 쓰기도 했었고, 오에이치피가 나오기 이전에는 뭘 했다? 큰 종이에다가 큰 글씨로 써서 발표를 했던 거죠. 그걸 보고 차트라고 불렀어요. 근데 미국이나 영국에서 쓰는 영어식 표현으로 하게 되면요, 숫자나 정보를 사람들이 알기 쉽게 그림으로 나타낸 것, 요걸 보고 차트라고 불러요, 보통은. 예, 저희는 그래프라고 불렀죠. 그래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는데요. 자, 아래쪽에 보시는 사례들이 전부 다 엑셀에서 그리는 그림들처럼 보여요. 그죠? 왼쪽에 있는 예, 막대 그래프, 입체 막대 그래프라든가 아래 있는 파이 차트라든가 오른쪽에 있는 레이더 차트라든가 이런 식으로 차트를 어, 사용합니다.
근데 저희는 주식을 배울 때 차트라고 하면 보통은 어, 어떤 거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죠. 예, 지금 모바일 화면을 캡처한 화면인데요. 삼성전자, 육만 원대 시절, 시절의 삼성전자, 예, 주가 차트가 되겠네요. 여러분들 이거 익숙하시죠? 특히 직장인분들 익숙하시죠? 예, 저렇게 차트 많이 보시잖아요. 에이치티에스 띄워놓고 보기에는 약간 좀 눈치가 보이시는 분들 잠깐 휴식 시간에, 뭐 일하는 시간에 보시는 분은 없을 거니까 잠깐 휴식 시간에 오른쪽처럼 모바일로, 예, 시세 많이 보시죠. 예, 이게 바로 차트입니다. 저희가 배울 차트이기도 하고요. 자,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그러면 주식 차트는요, 네, 우리가 지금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이 캔들 차트 혹은 봉 차트만 사용이 되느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주식 차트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쓰여지는 차트의 형태만 해도 세 가지 정도의 차트가 있습니다. 하나는 선 차트고요. 두 번째는 바 차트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캔들 봉 차트라고 하는 우리가 아주 많이 쓰는 그 차트를 봉 차트라고 부르죠. 맨 왼쪽에 있는 선 차트는 혹시 미장하시는 분들, 미국장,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야후 파이낸스나 아니면 구글 파이낸스 같은 데 들어가면 보통은 주식 시세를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아래쪽이 면적으로 되어 있죠. 보통은 색칠이 되어 있는 형태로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럼 저 선은 무슨 네, 숫자를 나타내느냐 하면 하루의 장의 종가를 이어놓은 선입니다. 즉 우리나라 주식시장으로 보면 세 시 반에, 예, 세 시 반에 결정되는 그 종가를 이어놓은 하나의 데이터만 나타내는 그 선 차트, 그걸 보고 선 차트라고 부르고요. 두 번째로 바 차트인데요. 바 차트 보시게 되면 선 이렇게 세로선이 그어져 있고 그 좌우로 예, 막대기 같은 조그만 것들이 나타나 있어요. 그렇죠? 예, 막대기 같은 게 나타나 있어요. 예, 요게 바로 바 차트예요. 바 차트라고 부르죠, 저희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 요 위 길이가 뭐죠? 요 길이가 뭐죠? 예, 하루의 등락폭이에요. 그리고 요 왼쪽에 있는 녀석 뭐죠? 예, 요게 시가입니다. 시작하는 가격. 아홉 시 땡 할 때 시작하는 가격. 오른쪽 요거 뭐죠? 세 시 반에 끝날 때 종가입니다. 그죠? 그래서 요 종가에서 종가로, 종가로, 종가로 요렇게 선을 잇게 되면 왼쪽 같은 선 차트가 나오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분들이 바로 캔들 차트입니다. 캔들 차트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고 일본에서도 많이 씁니다. 요즘은 미국이나 이런 데서도 많이 써요. 왜요? 네, 되게 직관적입니다. 굉장히 직관적이기 때문에 캔들 차트 많이 사용해요. 네, 단순하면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 네, 내부적인 의미들을 담을 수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봉차트 많이 씁니다. 자, 그러면 봉차트가 나타내는 데이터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의 봉차트에는 어떤 의미들이 들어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캔들 차트가 담고 있는 정보는 결정적으로 두 가지 차원의 정보만 다룹니다. 다른 건 없어요. 물론 밑에다 그래프를 하나 더 그려서 거래량을 살펴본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가 좀 더 깊은 설명을 드릴 때는 항상 거래량 정보와 이 정보를 결합해서 사용을 할 거예요. 네. 단순하게 봉차트만으로 굉장히 풍부한 정보들을 알아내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봉차트와 다른 차원의 요소인 예, 거래량이라든가 아니면 그 회사의 재무건전성이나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되죠. 그러면 예, 근데 여기서 저희가 저, 다뤄보려고 하는 이 캔들 차트 하나의 의미만 여기서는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요. 자, 캔들 차트는 뭘 담고 있다? 시간과 가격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시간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흐릅니다. 그렇죠? 시간을 뒤로 돌리실 수 있을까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라는 차원은 항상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흐르게 되어 있고 역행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예, 과거의 데이터는 데이터로서만 볼 수 있어요. 예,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미래를 볼 수도 없고 과거로 돌아갈 수도 없는 것이 바로 이 시간이라는 거죠. 그렇죠? 시간 한 차원 X축을 시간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움직이는 Y축, 예, 이걸 가격이라고 봐요. 가격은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즉 캔들 차트는 뭐다? 시간과 가격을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 두 가지 정보만 들어있어요. 두 가지 정보는 아니고 실제로는 두 가지 정보라고 말하기에는 좀 그렇고 두 가지 차원의 데이터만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되게 단순한, 예, 굉장히 단순한 어떻게 보면 예, 그래프 차트라고 볼 수 있어요. 요거와 유사하게 통계학에서 많이 쓰이는 차트로 예, 그 뭐, 그 box plot이라는 차트가 있는데 그거랑 모양이 되게 비슷해요. box plot이라고 저도 학생들한테 통계학과 데이터 분석을 가르칠 때 많이 사용하는 데이터입니다. 예, 그것도 몸통하고 수염, 꼬리로 되어 있어요. 자, 캔들 차트는 뭘, 뭐 어떤 정보를 담고 있다? 시간 가격 정보만 담고 있어요. 그러면 가격 정보 하나만 담고 있느냐 하면 그렇지 않죠. 어떤 정보요? 아래 내려보시죠. 하나의 캔들이 담고 있는 정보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뭐다? 양봉과 음봉, 즉 올라갔느냐 내려갔느냐를 색깔로 표시하게 됐고요. 그죠? 그리고 종가와 시가, 어 이거는 조금 이따 배우시긴 배우실 건데 어떻게 결정되는지 배우시긴 배우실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종가와 시가, 시가는 뭐고 종가는 뭐죠? 시가는요, 예, 아홉 시 땡 하는 시간의 가격이에요. 최초로 거래가 발생했을 때, 예, 거래 체결이 이루어진 그 가격을 보고 시가라고 불러요. 종가는 뭘까요? 세 시 반 땡 했을 때 마지막으로 이루어진, 어, 예, 매매 체결의 가격을 보고 종가라고 부릅니다. 보통은 종가는 어떻게 결정되죠? 예, 단일가 거래로 결정이 되죠. 시가도 마찬가지. 단일가 거래로, 시장 전 단일가, 예, 혹은 시장 마감 후 단일가. 아, 시장 마감 후 단일가는 아니죠. 시장 마감될 때의 마지막 단, 그 단일가, 그거를 가지고 보통 시가와 종가가 결정되는데, 요 내용들은 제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시가와 종가가 존재하고요. 그럼 고가하고 저가는 뭘까요? 고가하고 저가는요, 그날 혹은 그 시간 동안에 뭐다? 체결된 가장 높은 가격의 거래 가격, 그리고 저가는 체결된 매매 중에서 가장 낮은 가격의 가격을 보고 저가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모양을 봤을 때는 몸통과 윗꼬리, 아랫꼬리라는 형태로 그림을 그리게 되죠. 그리고 빨간색으로 나타낸 양봉은 시가가 항상 아래에 있고 종가는 위에 있습니다. 예, 올라갔다는 뜻이에요. 음봉은 어떻죠? 시가보다 종가가 항상 아래에 있죠. 그리고 폭이 똑같다고 하더라도 시가와 종가는 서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되셨죠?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어떤 거냐면, 자, 주봉과 일봉과 분봉, 즉 삼십 분봉을 저희가 나타내 드렸는데요. 자, 삼십 분봉 열세 개가 모여서 하나의 일봉을 이룹니다. 네, 일봉을 이뤄요. 즉, 첫 아홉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의 가격 차이를 봉 하나로 나타내고 세 시부터 세 시 반 사이에 봉이 빨간색으로 오른쪽에 나타나 있죠. 그래서 맨 왼쪽 봉의 맨 위에 있는 시가부터, 예, 맨 오른쪽에 있는 봉의 빨간색 봉의 제일 높은 곳이 그날의 종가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머지는 어떻게 됐어요? 예, 시가와 종가, 예, 그리고 고가가, 예, 저가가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분봉이 모이게 되면 일봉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오 일치에, 보통은 오 일이죠. 중간에 휴일이 없으면 오 일입니다. 그래서 오 일에 일봉을 다 합쳐서 오르락 내리락 한 것들을 모아서 만드는 것이 바로 주봉이 될 거예요. 그죠? 예, 주봉이 됩니다. 자, 왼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 좀 헷갈리게 그려져 있는데 제가 좀 잘못 잘랐어요. 헷갈리게 그려져 있는데 여기에 도지 캔들이 하나 있어요. 도지 캔들. 나중에 배우실 거예요. 제가 가르쳐 드릴 거예요. 즉 시가와 아니죠. 시가와 종가가 동일한 캔들 하나가 숨겨져 있어요. 왼, 왼쪽에 여기 어렴풋하게 보이시죠? 예. 그거를 시가로 삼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시가로 삼아서, 예, 요렇게 됐을 때 고가와 저가, 예, 그걸 주봉으로 표시할 수 있다. 그러면 주봉 네 개 정도를 합치면 뭐가 될까요? 월봉이 되겠죠. 월봉 열두 개를 합치면 연봉이 되겠죠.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즉 작은 단위부터 모아서 큰 단위의 봉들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저 삼십 분 봉조차도요, 일 분 봉을 삼십 개 합친 것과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일 분 봉조차도요, 그 안에 단일 거래들을 다 합친 그 내용들을 가지고 일 분 봉을 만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작은 단위가 모여서 큰 단위를 만들어내고, 주로 우리는 일봉이나 뭐 삼십 분 봉 이런 것들을 많이 보시죠. 특히 단타 거래 하시는 분들은 삼십 분 봉이 아니라 일 분 봉이나 오 분 봉을 가지고 판단하십니다. 그 아래에 있는 틱 단위의 봉을 가지고 보실 수도 있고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는 뭘 할 거냐면, 이 봉차트 누가 만들었냐, 그리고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느냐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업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